샬롬 여러분, 어, 평안하시죠? 어, 제가 아침에 출근하다가 어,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각이 있어서 여러분과 좀 나누기 원합니다. 여러분, 전도서에 보면 세상 모든 만물이 다 때가 있다 그러잖아요. 예. 여러분의 삶에 잎을 맺고 열매를 맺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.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 때를 우리는 기다릴 수 있고 또 준비해야 될 그런 태도가 필요합니다. 보십시오. 여기는 벌써 뭐 꽃도 지고, 예, 잎이 벌써 막 나옵니다. 예, 좀 빨리 열매를 맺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조금 늦은 게 여기 있네요. 예, 이렇게 예. 조금 늦었죠. 예, 몽우리가 졌습니다. <laughs> 몽우리가 진 나무가 있고, 이 나무는 아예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. 예. 그죠? 방금 마지막 나무는 뭐 한참 후에 더 잎사귀를 내고 꽃을 피우고 할 것 같습니다. 예. 여러분, 우리 삶에 다 타이밍이 있습니다. 그죠? 어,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, 그 타이밍이 있었죠. 이천 년 전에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왕국을 이스라엘에 회복하는 그 때를 아는 것은 아버지의 것이고 너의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. 즉 아버지의 고유 권한이고 아버지의 저작, 저작권이 아버지에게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 회복을 하나님이 계시해 주셔야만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. 한국 교회의 많은 단체들 또 교회들 중에 어떤 교회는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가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다 아는 단체들이 있고요. 또 여전히 모르는 교회들도 많습니다. 그게 아버지의 권한이기 때문에 그렇죠. 예, 아버지께서 열어 보여주셔야만 됩니다. 예. 여호와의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에게 그의 언약을 보이시리로다. 예. 여호와의 친밀하심 할 때에 그 친밀하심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소드, 소드, 비밀이라는 뜻이죠. 비밀. 예. 여러분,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비밀입니다. 예. 이방인의 충만함이 들어올 때까지 이스라엘을 잘 가리신 그 하나님께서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계십니다. 그때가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, 아직까지 열리지 않은 교회가 많죠. 이스라엘과 맺은 연하, 영원한 하나님의 그 언약을 보지 못하는 크리스찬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도 여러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, 예, 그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. 인내함으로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고 어, 섬겨서 그들이 그 때를 볼 수 있도록, 그 언약을 볼 수 있도록 우리는 인도해야 될 사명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무쪼록 이제 아름다운 봄이 되었는데요. 아, 여러분 환절기에 건강하시고요. 아, 몸과 마음을 잘 준비하셔서 어, 올해 하나님께서 쌓아두신 은혜를 여러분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. 자, 그때를 우리는 믿음으로 기다리며 나아갑시다. 샬롬.